정랑 까불까불.
아, 심심하다 크롱. 크롱, 우리 심심한데 12정령 친구들이랑 숨바꼭질 할까? 숨바꼭질 재밌겠다 뭐. 그럼 우리가 숨을 테니 뽀로로랑 크롱이 찾는 거다 나라고 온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크롱크롱. 이제 찾는다. 크롱크롱. 먼저 우리 집 안에부터 찾아볼까? 욕실에는 없는 것 같고. 오, 저기 의자가 조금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오, 저기 파란색 발이 보인다. 찾았다고 어서 나와. 들켜버렸는지. 어, 놀지였구나. 그런데 모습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이게 나의 진짜 모습이라고, 찌. 요괴정령 친구들도 진짜 모습으로 바뀌어 있을 거라고, 찌. 잘 찾아보라고, 찌. 오, 그래? 어떤 모습인지 궁금한데? 크롱크롱, 어디 숨어 있을까, 크롱? 여기 나무 학교 안에 한번 들어가 봐야지, 크롱. 오이, 폭소 찾았다, 크롱크롱. 문 앞에 바로 숨어있는 게 어딨냐, 크롱.
이제 막 숨으려고 했는데 들켜버렸네. 숨기 귀찮았는데 잘 됐군. 난 그냥 여기서 낮잠이나 잘게, 크롱.
역시 폭풍 게으름 폭소군, 크롱. 그런데 폭소 진짜 모습 너무 멋진데, 크롱. 엄청 힘도 세 보인다, 크롱. 다른 친구들은 어디 숨었을까? 어, 저기 아기상어가 있네. 아기상어야, 혹시 요괴정령 친구들 못 봤어? 아, 그렇구나. 도대체 어디 있을까? 아기상어가 수상한데? 아기상어야, 아 한번 해볼래? 역시 여기 숨어있었네. 호랑나비 찾았다.
요괴들의 슈퍼스타, 으라차차 호랑나비다.
알았어, 알았다고. 뽀요요 놀이동산이네, 크롱. 여기 숨었나, 크롱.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크롱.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볼까, 크롱. 어이, 미스터문 찾았다, 크롱. 깡총, 이렇게 쉽게 들키다니. 오, 미스터문 포즈 진짜 멋진데, 크롱. 크롱, 나 먼저 내려간다, 크롱.
신나다 크롱. 깡총, 엄청난 속도군 깡총. 무서운데. 생각보다 재밌는데 깡총. 이 집이 수상한데 어디 있을까? 아, 맞다. 여기 비밀의 문이 있었지? 돌려, 돌리고 돌리고. 오, 문이 열렸어. 우와, 우신곤 찾았다고.
들켜버렸군.
크롱 크롱, 어디 어디 숨었니 크롱? 어이? 혹시 저 피카츄 속에 숨었나 크롱? 얍! 아무것도 없네 크롱. 그럼 꼬부기 속에 숨었나 크롱? 얍! 아무것도 없네 크롱. 그럼 잠만보 속에 크롱? 얍! 와, 나라콘다 찾았다 크롱 크롱. 들켜버렸네 나라콘다. 어디 있지? 어? 아까 여기서 크롱이 나라콘다 찾았다 했는데 잠만보 속에 있었다 했지? 오? 저 포켓몬이 왜 열려있지? 수상한데? 여기에 숨어있는 것 같은데? 오잉? 오, 이건 포켓몬스터 보만다네. 이야, 진짜 포켓몬스터가 들어있었네. 혹시 여기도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열어봐야지. 어? 들켰다매. 양피곤 찾았다. 오, 양피곤, 너 젖소베개 베고 자는 거야? 베개 너무 귀엽다. 고맙다매. 이 포켓볼 두 개도 너무 수상한데? 이쪽부터 열어봐야지. 오, 이렇게 멋진 스라크가 들어있었네. 오, 진짜 멋진데? 이제 마지막이다. 얍, 들켜버렸네 꼬꼬. Oh yeah, 써니 꼬꼬까지 찾았다. 크롱크롱. 여기는 똥 놀이터군. 놀이기구 쪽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크롱. 혹시 여기 똥 속에 있으려나 크롱? 열어볼까 크롱? 예? 에이, 여기 숨을 리는 없지 크롱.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 열어봐야지 크롱. 얍! 와, 이천승이 찾았다 크롱. 여기도 누가 있으려나 크롱? 얍! 아무것도 없네 크롱. 마지막 똥에는 크롱. 얍! 달리마가 숨어 있었네 크롱.
이천승이 왜 저런 곳에 숨자고 했어? 냄새나게 말이야.
잘 숨는다고 칭찬할 때는 언제고? 그리고 저건 진짜 똥이 아니라서 냄새도 안 난다고. 흥, 흥. 싸우지도 말라고 크롱. 다른 요괴 친구들도 벌써 많이 찾았다고 크롱. 어? 여기 딱 숨기 좋은 문이 있네? 빨간 문부터 열어볼까?
야? 빨간 공이 나왔네. 이번에는 노란 문을 열어볼까? 노란 공이 나왔어. 초록 문에는 초록 공이 들어있었네. 마지막 파란색 문에는 짠! 와, 코독을 찾았다. 들켜버렸구먼. 크롱크롱. 본도야지는 도대체 어디서 났냐, 크롱? 탐험선을 한번 살펴볼까, 크롱? 위쪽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크롱? 1층을 한번 살펴봐야지, 크롱. 문을 열면 이? 본도야지 찾았다, 크롱크롱. 여기서 자고 있었냐, 크롱? 자는 게 아니라 여기 숨어있는 거지, 꿀. 근데 여기 너무 편하다, 꿀. 윽, 본도야지 너 코 파지 말라고, 크롱. 어쨌든 여기 정령들을 모두 찾았다, 크롱크롱. 얘들아, 숨바꼭질 너무너무 재밌었지? 요괴 정령들 친구들 진짜 모습도 보고 말이야. 뽀요요, 재밌으면 숨바꼭질 한 번 더 하자, 크롱. 뭐 또 하자고? 난 이미 지쳤다고. 뽀로로 벌써 다 숨으러 갔다구먼. 뽀로로가 술래 망망망. 크롱의 요괴 정령들까지 진짜 진짜 못 말려. 이제 찾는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